이곳은 사람을 처리해도 괜찮은 나라였습니다. 누구든 이유만 있으면 상대를 없앨 수 있었죠. 그런데 소년이 도착해보니 분위기는 정반대였습니다. 거리는 웃음소리로 가득했고 아이들이 꽃을 건네주며 뛰어다녔습니다. 식당마다 손님들이 꽉 들어차 있었고 모두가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죠. 하지만 소년은 방심하지 않았습니다. 밤마다 총을 뽑는 연습을 반복했고 잠잘 때조차 손에서 총을 놓지 않았습니다. 며칠 뒤 그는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. 도시의 벽 곳곳에 총알 자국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. 가게 주인은 반갑게 맞이했지만 뒤에는 거대한 산탄총이 걸려 있었습니다. 소년이 어리둥절해하자 주인은 말했습니다. 굳이 쓸 일은 없지만 언제든 준비는 돼 있어야 한다네. 이 말을 들은 소년은 생각이 깊어졌습니다. 식당에서 케이크를 먹고 있었는데 그곳에 오는 노인들이 권총을 가지고 다녔죠. 3일 동안 단 한 번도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. 금발머리의 건달 하나가 나타나 소년을 막아섰습니다. 외부에서 온 그는 이 나라에선 누구나 사람을 없앨 수 있다며 제멋대로 날뛰려고 했습니다. 시끄러워지자 동네 사람들은 순식간에 가게 안으로 몸을 숨겼습니다. 건달은 비웃으며 총을 꺼내 들었는데 바로 그 순간 날카로운 화살이 날라와 그를 공격했습니다. 놀란 그는 고개를 들었고 그 앞엔 무기를 든 마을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. 화가 난 건달은 소리쳤습니다. 인 사람을 없애도 되는 나라 아니냐? 왜 막는 거야? 그러자 한 노인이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. 맞다. 우리 모두는 한때 다른 나라에서 사람을 처리한 죄로 쫓겨난 자들이지. 여기선 막지는 않지. 하지만 이유 없는 학살은 허락하지 않는다네. 우리가 무기를 드는 건 악행을 위해서가 아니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일 뿐이야. 그리고 노인은 칼을 뽑아 건달을 단숨에 정리해버렸습니다. 그 얼굴은 다시 온화한 미소로 변했고 소년에게 조용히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.